뚫어놓은 것도 아니고 어떻게 진짜 저렇게 뚫어놨죠?
우와. 와, 어떻게 이렇게 뚫려 있지?
와,
와.
진짜 한 폭의 그림이다. 오, <laughs> 와, 미쳤다.
와.
와, 이게 길이가 몇 미터 정도 될까요?
이 환선굴이 우리나라 최대의 굴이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전체 길이만 6.2km가 된다고 해요. 네, 그래서 이게 진짜 끝없이 이어져 있는 건데 지금 오픈되어 있는 공간은 한 1.6km 정도 된다고 합니다.
6.2km요? 네. 네.
네.
1.6km.
1시간 정도 둘러보면 이제 다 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여기 뭔가 던전 입구에 들어온 것 같아요.
네. 아, 그것도 그렇고 뭔가 다른 세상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와.
이야. 저 지금껏 동굴 다 들어가 봤거든요.
네.
이렇게 거대하고 웅장한 이 동굴은 처음 봤어요.
우와. 그러니까요.
와, 진짜 어마어마하다.
우와. 여기가 지금 석회동굴이거든요. 석회동굴.
석회동굴.
네, 석회암.
이게 다 석회질로 만들어진.
네, 그쵸. 이 석회암이 주요 성분이 탄산칼슘이에요.
네. 네.
네, 근데 이 탄산칼슘이 산성용액에 굉장히 약하거든요.
탄산칼슘. 네. 네. 네.
근데 우리가 비가 내리잖아요.
네.
근데 이게 이산화탄소가 끼면은 약간 산성비가 내려요.
네. 네.
그래서 그 비에 계속 씻겨 내리면서 이게 지금 녹아내린 거예요.
아, 그 암석들이 녹아내려서 지금 이렇게 모양이 형성이 된 거예요, 이렇게?
그쵸? 예, 맞습니다. 와, 이것도 진짜.
우와. 와, 와, 미쳤다.
와.
와. 와.
와. 이런 게 다 하나하나 이름이 또 있어요.
이름이 미녀상이네요.
이건 미녀상.
와, 진짜 예쁘다.
와, 아, 이게 사람처럼 생겼네요.
네.
이게 얼굴 같고, 이게 몸 같고.
와.
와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천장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와 있는 것들 있죠?
네. 네.
이런 게 이제 종유석이고, 네, 종유석.
종유석. 네.
근데 이 종유석에도 물이 흐르니까 이게 똑똑 떨어지면서 밑에도 자라날 거 아니에요?
네. 아, 그럼 밑에서 올라오는 것도 있겠네요?
네, 밑에서 올라오는 이런 것들이 이제 석순, 네, 죽순 닮았다고 해가지고.
네. 석순. 종유석, 석순.
그쵸? 근데 그게 이제 계속 길어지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?
<laughs> 만나겠죠?
그쵸, 만나겠죠? 그럼 그건 기둥이라고 해서 석주입니다.
석주.
네, 아, 여기는 그 모든 거를 다 볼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.
네.
와.
진짜 한 폭의 그림이다. 오. 아니, 저걸 누가 뚫어놓은 것도 아니고 어떻게 진짜 저렇게 뚫어놨죠?
네. 우와. 와, 어떻게 이렇게 뚫려 있지?
와.
이야.
서 계신 거, 동상으로 엄청 큰 거에 딱 그 모양.
어마어마하게 크죠. 관음상.
와. 아, 근데 진짜 자연이 만들어낸 이 모양들이, 이거는 진짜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, 이거는.
우와.
우와.
<laughs>
우와. 와, 근데 들어갈 때부터 계속 우리가 그냥 한 우와만 한 1000번 하고 나온 것 같아요, 지금.
네. 진짜 천번한 것 같아요.
아.